우리는 늙어서 힘든 게 아니라 늙지 않아서 힘든 것이다. 성숙하지 않기 위해 싸우는 인생을 살기에. 앞서 말씀드린 구절은 김시화님의 책 늙지 않기에 힘든 우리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제 나이 마흔, 스스로도 아직 철이 없다, 충분히 성숙하지 않았다, 이런 생각이 드는 순간들이 많은데요. 김시화님이 이 책을 통해 말씀하신 내용이 너무 와닿으면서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사는 사람이 나 말고도 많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면서 안도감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어른이 된다는 것, 이건 뭘까요, 여러분? 책에서는 이렇게 정의합니다. 나이에 맞게 행동해야 한다는 자기 내면과의 타협이라고 말이죠. 맞는 말 같습니다. 나이는 들어가는데 충분히 어른스럽지 못하고 충분히 성숙하지 못했다는 생각이 드는 그 순간들을 보면 나이에 맞게 행동하지 못했다는 그 죄책감이 드는 순간들이 대부분이었거든요. 또 다른 측면으로 보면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가장 가까이서 보고 자라온 어른들로는 부모님이 계시죠. 저희 어린 시절에 우리 부모님들을 생각하면 제 나이셨을 때도 지금의 저보다 훨씬 더 어른의 모습이셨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그냥 나보다 더 힘든 시대를 살아오셨기 때문에 일찍 철이 드셨나 할 수도 있는데 이건 반은 맞고 또 반은 틀린 말 같아요. 아까 어른이 된다는 것은 나이에 맞게 행동해야 한다는 자기 내면과의 타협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한 단어만 바꿔서 다시 말하면 상황에 맞게 행동해야 한다는 내면과의 타협이다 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 부모님 세대는 대체로 결혼, 그리고 육아 이런 것들을 비교적 아주 어린 나이에 이십 대에 시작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저희 부모님만 해도 아버지 스물여섯, 어머니 스물둘에 결혼하시고 이십 대에 아이 둘을 낳아서 기르셨으니 마흔이 되셨을 무렵에는 어른스럽지 않을래야 않을 수가 없으셨던 것 하는 생각이 듭니다. 김시화님은 이 책에서 사람이 크게 성숙해지는 세 시기가 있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사춘기, 그리고 두 번째는 첫 사회생활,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육아라고 합니다. 너무 와닿았어요. 전 사춘기 시절에 아버지께서 일찍 돌아가시면서 한번 성숙해지는 시기를 겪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첫 사회생활을 시작했을 땐 와, 사회생활 진짜 빡시다. 나는 이렇게 힘든데 다들 어떻게 아무 일 없이 잘 해내고 있는 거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부침을 많이 겪었었거든요. 그러면서도 뭐 성장을 한 차례 했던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 시기인 육아는 제가 아직 겪어보지 않아서 뭐라고 말씀을 드리지는 못하겠네요. 내년에 아이가 태어날 예정이기 때문에 그 아이 때문에라도 성숙해질 수밖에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저를 포함한 많은 분들이 나이에 비해 어른스럽지 못하다, 성숙하지 못했다는 느낌을 스스로 갖게 되는 이유에는 사회적인 요인도 분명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부모님 세대가 살아오셨던 시대와는 많이 달라져서 독립도 많이 늦어지고 또 육아, 뭐 결혼 이런 것들이 많이 어려워진 시대가 되었으니까요. 시대가 우리로 하여금 스스로 어른이 될 계기를 잃게 만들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요지는요, 난 왜 이렇게 어른스럽지 못할까, 철이 없을까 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한 분 한 분의 인생은 모두 다르잖아요. 제가 느리게 살기로 한 이유도 맥락을 같이 하고 있는데요. 자기 인생에 맞는 어른다워지고 철이 들고 성숙해지는 시기가 개개인별로 차이를 두고 어, 다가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굳이 이 나이가 되면 이 정도는 되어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맞지 않는 옷을 입어가면서 또 억지로 연기하면서 어른스러운 척 하지 않으셨으면 해요. 그것 말고도 힘든 일이 얼마나 많은데 굳이 하나 더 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요? 여러분은 여러분 인생의 타임라인에 딱 맞는 그 정도로 어른스럽고 성숙해져 있으신 겁니다. 오늘은 김시화님의 책 늙지 않기에 힘든 우리의 내용을 살짝 빌려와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이 책을 읽고 나니까 문득 제가 좋아했던 윤하님의 노래 반짝 빛을 내의 가사가 스쳐 지나가더라고요. 아이를 안아줄 어른이 되었다는 게 자랑스러워. 여러분도 스스로의 어른스러움에 자랑스러워하실 날이 올 거라고 믿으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